모세가 여호와께 고하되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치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뇨? 누가 벙어리나 귀머거리나 눈 밝은 자나 소경이 되게 하였느뇨? 나 여호와가 아니뇨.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가로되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를 발하시고 가라사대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뇨? 그의 말잘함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마음에 기뻐할 것이라. 말씀 전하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셔서 부족한 저에게 그 말씀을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말씀으로 되어 저희의 혼과 영과 골수를 쪼개서 하나님의 진리를 알도록 성령님께서 임재해 주십시오. 인간의 생각과 이성으로 전하지 마시고 만일 전했으면 십자가 뒤에 감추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나타내게 해 주십시오. 성령님과 함께 해주시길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면서 온갖 멸시와 조롱으로 몸과 마음에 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너무 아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원시키려고 모세를 부르셔서 한 일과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400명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온 위대한 모세도 부름을 받을 때에 한 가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10절에 보시면 그때 모세가 여호와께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못합니다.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이후에도 내가 그러하니 나는 말이 느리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제가 생각하기론 모세는 말을 어눌하게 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말을 못한다고 부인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문제가 있으면 하는 것 만사를 제쳐놓고 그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받기 전까지 일을 못한다고 말을 하곤 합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주님, 저요. 저희 가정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저 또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부족합니다. 저를 쓰고 싶으시면 가정을 믿게 하시고 저를 준비시켜 주시면 그때 하나님께서 저를 쓰세요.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을 주셨다고 합니다.
애야, 너만 내 곁에 오면 다 돼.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한테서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시면 내 문제들, 내 부족함, 내 가족도 해결해 주시고 모든 것을 책임을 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모든 것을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사람의 입을 누가 만들었느냐? 누가 사람을 벙어리나 귀머거리가 되게 하며 사람에게 밝은 시력을 주고 맹인이 되게 하는 자가 누구냐? 바로 나 여호와가 아니냐? 라고 야단을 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가거라. 내가 말할 때 내가 너를 도와 내가 할 말을 가르쳐 주겠다. 라고 우리를 안심시키고 약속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할 수 있다고 너만 내 말을 순종하면 이 모든 것 해결해 준다고 말씀하셨고 약속을 하시는데 우리는 그 말씀을 못 믿고 그 문제를 해결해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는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을 봅니다. 홈쇼핑에 비유하면 상품을 사서 입어보고 흠집은 없냐? 있냐? 살펴보고 마음에 들면 돈을 내고 마음에 안 들면 이 상품을 돌려보내는 후불제와 똑같습니다. 어째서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을 할 수가 있습니까? 사람을 지으시고 내 고통, 내 아픈 것을 다 아시는 분인데 부르실 때의 문제들과 상황을 생각해 두고서 저와 성도님들을 부르고 계시는데 우리는 후불제의 인간이라서 꼭 보여주어야만 순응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나님은 혼자 두길 원치 않습니다. 내가 한다고 그러면 내 부족을 채워줄 수 있는 조력자들을 예비해 주셨는데 어리석은 우리가 당장 코앞에 큰 산을 보고 두려워서 겁나고 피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성도님들을 쓰시게 원하시면 내 환경, 내 문제들, 내 단점들 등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끄신 삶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모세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못 믿고 다른 사람을 보내려고 자신을 계속 부인했습니다. 그러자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염려하는 모세에게 그냥 가라고 보내시지 않고 예비하신 것을 확인해 주시고 말씀을 하십니다. 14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노하시며 말씀하셨다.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은 어떻느냐? 그는 말을 잘한다. 그가 지금 너를 만나려고 오고 있으니 그가 너를 보면 기뻐할 것이다. 대부분 믿음의 사람들은 그와 그의 도움자를 붙이십니다. 엘리사와 엘리야, 여호수아와 갈렙, 다윗과 요나단, 바울과 실라가 동역자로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했던 동역자들입니다. 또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나라의 이방인들도 함께 성전을 지었습니다. 하나님의 일, 곧 사역은 혼자서 사역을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사람들과 사역을 하기를 하나님께서는 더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시대에 더욱 함께함이 필요한데 옆에 힘들어하는 사람들과 아무 상관도 없다고 신경조차 안 씁니다. 또 나 혼자도 할 수가 있다는 자만하면서 상대방을 이거 못한다고 건방을 떱니다. 그런데 내가 할 수가 없는 부분을 상대방에게는 그 부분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자라는 지체만 만들지 왜 여자를 만드셨을까요? 자손들을 낳기 위해? 아니면 나쁜 말로 놀이개로 만드셨습니까? 여자를 만드신 이유를 알기 전에 하나님의 습성부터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강인해 보이지만 여리십니다. 때론 무섭게 벌을 주셨지만 따뜻하게 안아주십니다. 또 때론 야단을 치시지만 달콤한 위로를 해주십니다. 남자는 실수가 많고 남에게 피해를 주며 오만덩어리라서 하나님 없이 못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두 번째 습성인 여자를 만드셔서 서로 기대어 살아라고 명하셨습니다. 물론 여성이 남성을 리드해가는 커플들도 있겠지만 서로 도와주면서 살아가는 게 주님의 섭리입니다. 그러나 서로 헐뜯고 무시하고 자기들의 주장과 의견만 내세웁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진리는 하나인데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침례교, 하나님의 성회 등으로 갈라져서 싸우는 일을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만 합니까? 크리스천 작가였던 유명한 마크 트웨인은 이런 재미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개와 고양이를 한 우리 안에 넣어보았다. 뜻밖에도 그들은 내 기대를 뛰어넘어서 잘 지내는 모습을 나에게 보여주었다. 나는 이번에는 새와 돼지와 염소를 한 우리 안에 집어넣어보았다. 그들은 약간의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했지만 마침내 그들도 더불어 잘 어울릴 수가 있었다. 나는 이번에는 장로교인과 감리교인과 침례교인을 한 우리 안에 함께 있도록 했다. 그런데 그들은 결코 잘 지낼 수가 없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교제를 소중하게 관리하지 못하는가 라는 모습을 꼬집는 풍자적인 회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신의 부족함을 채우는 상대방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때입니다. 상대의 능력에 나의 능력을 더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반드시 부흥의 불길이 다시 타오르게 될 것입니다.
모세도 아론을 붙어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구원시키려는 민중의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매년 4월 20일은 어떤 날인 줄 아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장애인의 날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장애인 차별 철폐의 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날을 이렇게 부르고 뜻깊게 보내야 합니다. 하나된 날이라고 부르고 축제를 해야 합니다. 왜 하나된 날이라고 해야 되냐면 고린도전서 12장 12절부터 27절까지 한 몸, 한 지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 인하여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 인하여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뇨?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뇨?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하지 못하리라. 이뿐 아니라 몸에 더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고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요구할 것이 없으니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존귀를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다시 말하며 우리의 능력이 만약 10이면 이 능력을 동역자가 함께 할 때에 10%의 능력이 하나 되어 20%의 능력으로 변해집니다. 즉, 내가 손을 쓸 수가 없으면 그 동역자가 나의 손이 되어주고 동역자가 못하는 작업이 있으면 내가 해드리는 게 바로 하나됨의 모습이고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신 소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겠다 고 결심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도움자, 우리의 협력자들을 예비해 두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능력이 출중한 사람들이 사역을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모자라 보여도 많이 부족하더라도 부족한 부분을 그 부분만 잘하는 사람이 채워주면서 서로 채워가는 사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헛된 야망이야. 현실을 직시해야지. 이게 뭐야? 라고 질타합니다. 예, 맞습니다. 어찌 보면 똥고집으로 꿈을 꾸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이거 아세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떠한 방해시키는 벽이 있으면 하나님은 금방 해결해주지 않더라도 저희에게 대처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아주 천천히 해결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비전을 얼마든지 꿈꿀 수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불편한 사람의 행동과 하나님께서 응답하는 게 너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급하게 움직이면 못 움직이고 평소에 했던 일도 잘 되지 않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실 때도 천천히 우리의 모습 속에서 응답을 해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나의 비전을 장애를 갖지 않은 사람들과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 조화롭게 이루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는 능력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한 저를 통해 하나님이 저희에게 진짜 원하신 바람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 이대로 저희를 사용하시기 원하시고 계시는데 저희들은 세상 사람들을 보고 고쳐달라고 간구만 했습니다. 하나님은 장애를 갖는 자나 갖지 않는 자나 똑같이 바라보시고 계셨고 저희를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시고 계시는데 걷지 못하더라고 말하지 못하더라고 이것을 해결해주면 한다고 감히 하나님께 시험했었습니다. 주님, 저희의 오만과 약함을 용서해 주시고 갖고 있는 장애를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게 하십시오. 주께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을 보시고 예수님에 대해 더 알고 싶으면 지금 가까운 교회에 나가시기를 바라며 어느 교회로 갈지 모르시면 두립쉼터로 문자메시지를 보내주세요. 꼭 알맞은 교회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은 언어장애인 복음운동가가 제작한 말씀 영상입니다. 소외되는 이들에게 하늘의 큰 위로가, 또 강박한 이 시대에 성령의 단비가 촉촉이 적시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제작했습니다. 두립쉼터는 이웃들을 돌봐주고 고통스러워하는 장애를 가진 사람의 마음과 삶에서 자유함과 참 행복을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태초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고 싶으면 주저없이 동역해 주십시오. 그리고 사회복지단체인 이레 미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내주신 선교 후원금의 일부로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면서 심한 장애를 가진 사람들의 삶에 애환과 고통, 일상생활에서 부딪히는 문제나 고용, 결혼, 출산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아직 해결하지 못한 성 관련 문제 등을 성경적 시각으로 해결해 나가는 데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개인 계좌로 보내기가 조심스러우면 전화해 주십시오. 그러면 단체 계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거나 기타 문의를 원하시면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